모평균과 표본평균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모평균 하려면 이제 모집단이라는 것을 알아야 되는데, 모집단이라는 것은 조사의 대상이 되는 집단 전체를 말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 남학생의 키를 알고 싶다. 그럼 이제 전체는 대한민국 고등학교 삼 학년 남학생쯤 되겠죠. 어, 그리고 조사하고자 하는 특성을 나타내는 확률 변수 X. 방금 말했듯이 이제 확률 변수라는 것은 실수로 보내는 함수니까 수로 나오는 어떤 조사하고자 하는 특성쯤 되겠죠. 키나 뭐 몸무게, 뭐 발 사이즈 같은 거, 뭐 대표적인 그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이 집단 전체에서 그 특성을 나타내는 확률 변수의 평균이라고 하면은 그 대한민국 전체 고삼의 키를 다 더해서 그 고삼의 인원수만큼 나누겠죠. 그것들을 이제 기호로는, 아니, 용어로는 모평균이라고 합니다. 모집단의 평균. 기호로 소문자 M을 씁니다. 어, 그 <clears throat> 자료 전체의 분산은, 이 모집단의 자료 전체의 분산은 모분산이라 하고, 얘는 시그마 제곱으로 쓰고요. 표준 편차는 모표준 편차라는 용어를 쓰고, 어, 시그마라고 약속합니다. 그럼 이제 이 모집단에서 임의 추출, 어, 복원 추출이 이제 기본인데요. 그러니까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열 개의 임의 추출을 한다 이래버리면은 그 열 개 뽑힌 애가 이제 표본이 될 것인데, 그걸 뽑을 때는 하나 뽑고 다시 넣고, 다시 전체에서 하나 뽑고 다시 넣고, 전체에서 다시 하나 뽑고 다시 넣고 해서 중복이 될 수 있다라는 점, 그게 이제 복원 추출의 점이고, 이제 크기가 n 인 표본이라는 용어로 쓰죠. 표본. 얘들이 이제 표본들인 거죠. 이 전체에서 표본, 어, 추출된 어, 원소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표본들의 평균을 표본 평균이라고 하고요. 그러니까 n개를 뽑은 거예요. 이 집단 전체에서 어, 복원 추출로. 그래서 용어로는 x바를 씁니다. 그럼 이제 x바는 엑스 원부터 n개를 뽑았으니까 엑스엔까지 나왔잖아요. 그것들의 평균이 되는 거예요. 어, 분산이라는 것은 이제 표본 분산이라는 용어를 씁니다. 어, 기호로는 대문자 S의 제곱을 쓰고, 얘는 조금 이제 특이해요. n분의 일로 나누는 게 아니라 엔 마이너스 일분의 일로 나누고, 분산, 우리가 알던 분산처럼 이제 변수 빼기 어, 평균의 제곱, 평균이 되려면은 n분의 일이 적절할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n 마이너스 일분의 일로 하는데 그 이유는 이제 어, 불편성을 만족시키기 위한 것이라고 이제 설명이 되어 있는데 다음에 한번 또 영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일단은 그렇다 생각하고, 표준 편차는 분산의 양의 제곱근이죠. <clears throat> 이렇게 약속을 하고 이름을 안 했네요. 표본 표준 편차. 표본 표준 편차라는 이름을 씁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음, S라고 표현하죠. 어, S라고 표현하는데 이제 계산을 S제곱의 양의 제곱근으로 계산한다. 위에서 이렇게 계산을 하면은 아, 양의 제곱근을 선택하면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 표본 평균이라는 게 모집단에서 n개를 뽑아내는데 이것은 어떻게 뽑히냐에 따라서 이 표본 평균이 다 다르겠죠. 그러니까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이게 이제 대한민국 전체 고삼 남학생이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N명을 뽑아서 키를 살펴보면은 이제 어떤 상황에서는 큰 애들만 뽑힐 수도 있고, 뭐 작은 애들만 뽑힐 수도 있고, 뭐 적절히 섞일 수도 있지만은 그 N번을 뽑아낸 한 번의 시행에서 이 나오는 표본 평균은 다를 거예요. 그죠? 어, 뭐 같을 수도 있지만 거의 다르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표본 평균이라는 이 X바 자체가 어떤 하나의 확률 변수로서 역할을 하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 이걸 한 번 뽑았을 때 뭐 예를 들어서 키의 평균이 백칠십이가 나왔다. 그 다음번에 뽑았을 때는 백팔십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 이 N명의 이제 구성이 굉장히 큰 애들로 뽑힌다면 또 다음번에는 백육십칠이 될 수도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나오는 이 숫자들도 역시 어, 함수로서 이제 실수로 이제 모집단이 대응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표본 평균이라는 것도 하나의 함수, 확률 변수로서 나타난다. 이 의미를 엑셀로 좀 알아볼게요. 자, 이제 엑셀을 보겠습니다. 어, 여기 보면은 쌤이 모집단을 일과 삼과 오로 잡았습니다. 그래가지고 확률 변수를 이제 모집단에서 끄집어낸 숫자라고 할게요. 그러면 이제 어, 일, 삼, 오가 나올 수 있는 이런 확률 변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일단 모집단의 평균을 해보면은 삼분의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오잖아요. 삼이 나오고, 분산, 아까 모집단의 모분산 이걸 기호로 한다는데 분산식을 쓰면은 얘는 삼분의 팔이 나오거든요. 일단 요거를 킵해놓고 표본의 크기를 이제 이라고 해볼게요. 이가 뭐냐면은 이 모집단에서 두 개를 뽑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 뽑고 다시 복원시켜서 뽑고 하는 거니까 중복 순열이 되겠죠. 그래서 표본의 개수는 아홉 개 나옵니다. 첫 번째 일, 두 번째 일 뽑을 수 있고 일, 삼, 일, 오, 삼, 일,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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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일, 오, 삼, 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그래서 어, 이렇게 뽑으면은 음, 얘가 이제 표본들 엑스 원과 엑스 투인 거고, 얘가 표본 평균 엑스 바가 되겠죠. 이 둘을 평균 낸 거, 일, 삼을 평균 낸 거. 어. 그래서 이 표본 평균들이 보면은 일, 이, 삼, 이, 삼, 사, 삼, 사, 오인데 결국 여기에서 카테고리는 일 또는 이 또는 삼 또는 사 또는 오가 나올 수 있죠. 어. 그리고 그때의 확률, 그러니까 이제 이게 표본 평균이에요. 그리고 이 표본 평균이 하나의 확률 변수로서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데, 이 표본이 일이 될 확률이라는 것은 결국 아홉 가지 경우 중에 한 가지 경우잖아요. 구분의 일. 표본 평균이 이가 되는 것은 이 아홉 개 중에 두 번의 케이스가 있었어요. 구분의 이. 구분의 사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그래가지고 얘를 표를 짜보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때 이 이의 x바, 지금 이 표본 평균의 평균, 이 표본 평균의 기대값이라고 할까요? 이 표본 평균이라는 것의 확률 변수의 기대값이니까 이 하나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이걸 잘 해야 되겠죠. 이 x바라는 게 얘의 평균을 말하는 게 아니라 이 x바들의 평균이라는 것은 기대값, 이거 곱하기 확률 더하기 이 표본 평균 곱하기 그의 확률, 표본 평균 곱하기 확률 변수로서 확률 변수 곱하기 확률, 확률 변수 곱하기 확률, 확률 변수 곱하기 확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구분의 일 더하기 구분의 사 더하기 구분의 구 더하기 구분의 팔 더하기 구분의 오가 된다고요. 어. 이렇게 해보면은 얘도 역시 삼이 나옵니다. 그리고 어, 표본 평균의 분산, 어, 표본 분산은 이제 아까 그 우리 식을 했었죠. 어, 그 식을 쓰면은 어떻게 되냐면 얘가 삼분의 사가 나와요. 이 첫 번째 시행입니다. 얘, 얘가 뭐냐면 어, 표본 크기 이일 때 이해되죠? 어. 표본 크기가 잠시만요. 한번 지우고 표본 크기가 삼을 한번 해볼게요. 그럼 이제 표본이란 게 여기서 세 번 뽑는 거니까 일일일, 일이삼부터 오까지 스물일곱 개 있겠죠. 이 스물일곱 개에서 이 표본 평균들이 다 뜹니다. 그럼 여기에 카테고리는 일 또는 일 점 육육칠, 이 점 삼삼사 뭐 이렇게 되어 있고, 그의 확률들이 쫙 정해지면서 확률 분포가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표본 크기 삼일 때 기대값을 이렇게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를 하면은 역시 삼이 나온다. 그리고 분산은 삼분의 이가 나온다. 뭐 이렇게 이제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잠깐만. 여기서 분산은 어, 해보면 구분의 팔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게 얘가 의미하는 바가 뭐냐? 지금 기대값은 평균은 어, 표본 평균의 평균이 이 표본의 크기가 늘어나도 여전히 이제 모 평균과 같아진다라는 게 이제 여기에서 의미고, 이 분산은 모 분산이 있으면 얘는 이분의 시그마 제곱이었어요. 삼분의 팔에서 이를 나눠서 삼분의 사가 된 거고, 얘는 삼분의 시그마 제곱이 됩니다. 이 표본의 크기만큼 나뉘어져요, 분산이. 어, 그래서 아, 그런 식으로 구성이 된다니까 좀 평균에 더 바짝 붙겠죠. 분산이 낮아지니까. 어. 그래서 이제 이 표본 크기를 한번 늘려볼게요. 사. 늘리고 이미 이제 감이 올 겁니다. 이 오. 일일일부터 굉장히 많아지면서 이렇게 확률 분포가 뜨는데, 이 확률 분포가 어, 누구를 닮았냐? 그러면 이제 뭐 다 알고 있죠. 얘가 이제 정규 분포를 따른다는 거죠. 그 의미를 정확하게 이해했으면 좋겠어요. 정규 분포를 이게 결국 정규 분포의 형태를 따르는데, 이의 의미가 결국 이제 표본이 여덟 개, 여기서 여덟 개를 뽑았다. 그럼 거기서 이제 평균을 각각 낸다. 그럼 표본의 평균을 내죠. 이 표본 평균을 확률 변수로서 쫙 나열하고 확률을 찾아가지고 기대값을 구하면 그것들은 모집단의 평균을 따르고, 그리고 이 표본 평균의 확률 변수로서 얘들의 분산을 구하면 걔는 모분산의 n으로 나눈 값이 된다. 뭐 이런 게 이제 중심극한 정리의 기본 개념인 거예요. 이게 중심극한 정리예요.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죠.
그리고 이 중심극한 정리에서 주요한 점은 모집단이 정규분포를 따르지 않아도 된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일삼오 이것조차 지금 모집단이 정규분포를 따르지 않지만 뭐 예를 들어서 극단적으로 이렇게 일일삼 치우쳐 있습니다, 집단이. 그러면은 얘가 치우쳐 있기 때문에 이 표본 평균도 좀 치우쳐요. 근데 표본의 크기가 커지면은 여전히 치우치긴 하지만 지금 이건 좀 잘못했어요. 얘가 엑셀의 문제인데 여기 두 번이 체크되는데 이걸 무시하세요. 이걸 무시하고 요만큼만 보면 됩니다. 요만큼만. 요만큼만 보면 치우치죠? 근데 이 표본이 늘면은 늘수록 점점 큰 틀에서 보면은 정규분포를 따라간다. 이게 이제 중심극한 정리의 요지입니다. 이거 십까지 하면 이제 컴퓨터가 받아들이지 못해서 구까지가 한계입니다. 이해되겠죠? 어, 이게 결국 정규분포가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시중의 교과서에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표본 평균의 성질. 모평균이 M이고 모분산이 시그마 제곱인 모집단에서 크기가 N인 표본. 그러니까는 이 모집단이 이제 많든 작든 간에 복원 추출로 N개를 빼오는 거죠. N개를 빼와요. 그럼 이제 이 모집단에서 표본 크기 N개, 그러면 이제 엑스 원부터 엑스엔까지 N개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임의 추출하면은 여기에서 이제 평균을 낸 얘. 그러면 이제 N개를 한번 뽑았을 때 뭔가 값이 있을 거고, 다시 이제 다 다시 N개를 임의 추출을 뽑으면 또 다른 표본 평균 값이 있을 거고, 이제 이해가 되죠. 그래서 그렇게 하면은 이 표본 평균 자체가 어, 어떤 이제 확률 변수로서 여기에 뭐 값이 쫘르르 나온다는 거예요. 아까 말처럼 뭐 키라면 백칠십이, 뭐 백육십팔, 백팔십 이런 것들이 이제 하나의 값이 아니라 이 평균으로서 N개를 뽑은 평균으로서 이해되죠? 어. 역시 이제 무한대로 많겠죠. 어, 그래서 이것도 역시 음, 연속 확률 변수가 될 거예요. 어. 그렇잖아요. 이 키라는 평균이라는 게 이 키라는 값 자체가 이제 확률 변수, 연속 확률 어, 분포를 나타내기 때문에 이 표본 평균도 역시나 연속 확률 변수가 될 거고요. 근데 이제 알아낸 사실은 이거죠. 그 기대값은 <clears throat> 모집단의 평균을 따른다. 그리고 분산은 이 모분산의 n으로 나눈 값으로, n이라는 게 표, 뭐, 표본의 크기 되겠죠. 어, 그 숫자로 된다. 어, 모집단의 확률 분포가 만약에 정규 분포를 따른다면은 이 표본 평균이라는 확률 변수도 정규 분포를 따르는데 어, 분산만 바뀌겠죠. 어, 더 작아지는 거죠, 분산이. 세 번째가 아까 말했듯이 모집단이 정규분포가 아니더라도 이 표본의 크기가 충분히 커지면은 이 X바 어, 표본 평균이라는 것도 근사적으로 정규분포를 따른다. 그리고 그 크기는 삼십 정도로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아까 쌤이 구에서 멈췄잖아요. 구만 돼도 막 엄청나게 그 일단 가지수가 늘어나면서 정규분포를 향해서 가고 있었던 거예요. 이해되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모평균과 표본평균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